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아름 언니랑 같이 밥을 먹으러 왔는데요. 여기는 혁신도시 탑마트 앞에 위치해 있는 누볼라라는 레스토랑입니다. 오늘 저희는 봉골레랑 마르게리따랑 찹스테이크까지 배부르게 먹고 가보려고 합니다. 같이 가볼까요? Go go!
맛있겠다.
<laughs> 우와, 우리밖에 없다.
빨리 오자. 오, 분위기 뭐야?
빌딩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디 앉으면 될까요?
나 구석에 앉을까? 창가 보면서 먹자.
아무 데나 앉아도 되나? 안쪽에 앉으세요.
분위기 너무 좋다.
이렇게 앉는 게 낫나?
이렇게 싫어하는 줄 알았어. 응. 응.
사장님, 저희 주문 좀 할게요.
네, 주문 도와드릴까요?
네, 저희 봉골레 파스타랑요.
네, 봉골레 파스타 하나, 마르게리타 하나,
마르게리따 또
네, 그리고 찹스테이크.
찹스테이크 하나 드릴까요?
네, 저희 찹스테이크가 맛있다고 해가지고요.
네네네, 알겠습니다.
네, 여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맛있게 드릴게요.
<laughs>
네.
목소리 되게 좋으시네요. 사장님.
아, 사장님 맞죠?
<laughs> 울림이.
사장님 목소리 올림이 있었어. 약간 성악하시는 분처럼 <laughs> 울림이 있으시더라고요.
자, 찹스테이크 나왔습니다.
맛있겠다.
맛있게 드세요.
찹스테이크 뭐야?
두둥.
스테이크 양 너무 많다. 와, 감자. 감자 대박.
마르게리타 피자
감사합니다.
와,
나왔습니다.
맛있겠다.
이쁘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맛있어 보인다. 맛있겠다. 뭐부터 먹지? 이게?
이게 찹스테이크인데 <laughs> 왜 찹스테이크인 줄 알아요?
몰라.
찹찹찹 썰어서 찹스테이크.
아, <laughs> 뭐야, 개그야. 아, 찹찹찹이라 찹스테이크고.
그리고 이거는 봉골레 파스타고 마르게리따가 참 예쁘네요.
아우. 아, 색감 진짜 이쁘다.
너무 맛있겠다.
아, 맛있겠다. 빨리 먹어.
먹어도 되나?
아, 근데 진짜 감자 엄청 커.
감자 엄청 커요.
엄청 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찹스테이크.
머리를 묶어야겠어. 부드러워요.
진짜.
약간 다른 데 가면은 찹스테이크 조금 약간 저렴하게 하는 데가 많아가지고, 그리고 소스도 너무 약간 저렴한 맛 아세요?
질기고.
찹스테이크 단데 뭔가 조미료 맛 그런 거였는데 이거 약간 그냥 스테이크.
달짝, 달, 아, 근데
스테이크다.
이제 봉골레.
이거 먹을까요? 약간 제가 먹어본 봉골레 중에 제일 커다란 <laughs> 그동안 내가 먹은 거 뭐냐면
음. 조개가 뭐냐며 조개 아니냐며. 와, 나는 보통 나는 그렇게 면을 다 먹는데 보통 너는 조개부터 먹는구나. <laughs> 조개랑 같이.
와.
음. 조개도 크니까 확실히 씹히는 맛이 나서 좋네. 적셔서 먹어봐봐. 진짜 맛있다.
맛있다. 저 사실 저녁 먹으려고 점심 안 먹었거든요.
음. 오, 여기 온다고. <laughs> 누볼라 온다고.
맛있는 거 먹으려고.
못 살아.
응?
음. 마르게트 피자가 비주얼이 진짜 좋다.
그러면은 제가 먼저 드릴게요.
음, 음, 음. 고마워.
맛있게 드세요.
어, 피자 맛있겠다. 음.
감사합니다.
칼이 없어.
사실 손으로 <laughs> 입에서 뭐 나왔어.
어, 난 원래 손으로 먹는 스타일이긴 해. 어.
<laughs> 웃다.
아, 위에 이게 치즈인가?
항상 시켜 먹지만 사실 정확하게 무슨 피자인지는 모르고 먹는데.
응, 응. 치즈랑 바질 같은 거 올려주니까 더 좋은 거 같아.
맞아.
응.
이탈리아 갔을 때 이탈리아가 피자로 유명하잖아요.
응. 응, 응, 응.
그래서 엄청 유명하다는 피자집을 갔는데 거긴 다 이렇게 그냥 1인 한 판 요렇게 시켜서 먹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이렇게 한 판이 나왔는데 이거를 어떻게 다 먹어 했는데 <laughs> 다 먹어지나.
응, 다 먹었어. 근데 큰 건데 처음 봤어.
진짜 감자 진짜 커요.
맞지?
약간 제가 얼굴이 좀만 작았어도 뭔가 이렇게 하겠는데.
어, 뭔가 이렇게. 음! 겁나게 맛있어.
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.
웃는 거? 어, 샐러드도 이렇게 많이 나오네. 위에 이거 치즈인가 보네. 응,
진짜 저도 사실 여기 지나가면서 종종 보기는 했는데 아니 궁금했는데 같이 갈 사람이 없었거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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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근데 물론 지금은 저희가 여자 둘이 오긴 했지만 여자들끼리 오면은 되게 사진 찍고 이런 거 엄청 좋아할 것 같고 저녁에 남자친구랑 오면 분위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응, 응.
너무 예뻐.
맞죠? 레스토랑 분위기가 너무 좋아.
엄청 아늑하고 근데 뭔가 세련된 것 같아요.
응, 응.
요즘 이런 말 안 쓰나요?
세련되면서 깔끔하고 심플하다. 이 정도? 매우 심플하고 고급스럽고 인테리어가 되게 깔끔하고.
심플하고 약간 고급스럽고, 약간 한국에 있는 식당 같으면서도 뭔가 여행 온 것 같은 느낌도 나요.
음, 음, 음.
이렇게 저런 데 보면은 막 느낌이.
또 갑자기 이태리 간 그때
우리 이태리 여행도 혼자 했거든요.
음, 진짜 대단하다.
그래서 거기는 혼자 갔지만 여기는 이제 같이 올 사람이 있다.
음, 여기는 음,
맛있게 같이 먹을 수 있다. <laughs> 행복합니다. 짜잔! 피자 완전 깨끗하게 클리어했습니다. 피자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약간 피자가 물리는 경우도 있잖아요.
맞아요.
근데 피자가 진짜 너무 깔끔하게 쏙쏙쏙쏙 다 들어가서 너무 맛있게 먹었고, 어쩐지 스테이크가 맛있다 했는데 이게 안심이었어요.
음,
너무 맛있었어요.
음.
그리고 그 봉골레, 제가 맨날 봉골레 하나 이거 맨날 따라 했었거든요.
아, 봉골레? 응.
근데 <laughs> 그 허접한 성대모사가 좀 죄송스럽게도 너무 고급스럽고 맛있는 봉골레 파스타였어요.
저는 조개가 너무 맛있어가지고, 음,
또 먹고 싶어. 맞아요. 그래서 또 먹고 싶어갖고 막 찾아봤어. <laughs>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오늘 저녁 완전 성공.
성공! 예!
<laughs> 안녕.
<laughs>